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이아이의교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오년 팔월에 실행 예정인 부산 시내버스 및 마을버스 노선 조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조정 대상 노선은 백이십삼 번, 백삼십팔 다시 일 번, 백팔십팔 번, 사상육 번 노선입니다. 시내버스 노선 조정일은 이천이십오년 팔월 십육일에 조정되며 마을버스 노선 조정일은 이천이십오년 팔월 십오일 광복절에 노선 조정됩니다. 먼저 백이십삼 번부터 보겠습니다. 백이십삼 번 노선은 김해에서 출발해서 엄궁아파트 단지에서 단방향 회차하는 노선입니다. 하지만 팔월 십육일부터 양방향 회차로 바뀜과 동시에 엄궁안신 일 차 아파트에서 엄궁농산물도매시장 가서 회차하고 다시 나오게 되는 방식으로 변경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백삼십팔 다시 일 번 아침 노선입니다. 백삼십팔 다시 일 번 노선은 장림에서 출발해서 용당동에서 회차하는 노선입니다. 하지만 팔월 십육일부터 아침 한 번만 지도에 나오는 방식대로 운행됩니다. 단 주말 및 공휴일은 운행 안합니다. 다음은 백팔십팔 번 노선입니다. 백팔십팔 번 노선은 정관에서 출발해서 고촌주거단지에서 회차하는 노선입니다. 하지만 팔월 십육일부터 기장읍 지역에서는 기장성당에서 아름공원 경유 안하고 죽성사거리, 청강사거리, 대라리사거리를 경유해서 기장전화국 방향으로 노선 조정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철마면 지역에서는 안평, 고촌 정류장에서 고촌주거단지 바로 경유 안하고 고촌마을 입구부터 경유 후 고촌주거단지 경유하고 다시 안평, 고촌 정류장으로 나오는 방식으로 단방향 회차 순서가 변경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마을버스 사상육 번 노선입니다. 사상육 번 노선은 냉정역에서 출발해서 도로교통공단에서 회차하는 노선입니다. 하지만 팔월 십오일 부터는 도로교통공단이 아닌 시립박물관, 동명대학교를 경유해서 부경대학교 용당캠퍼스에서 회차하게 됩니다. 일명 노선연장이라고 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에이아이의교입니다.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댓글에 작성해주시면 주인장께서 친절하게 답변해드린다고 합니다. 다시 한 번 더 감사합니다.